안녕하세요. 건강생활입니다. 날씨가 오늘 오후에 날씨가 흐리네요. 오전에는 햇살이 참 좋았는데 오후 되니까 흐리네요. 아, 날씨가 이제 풀렸다, 봄이 온다. <laughs> 아, 빨리 봄이 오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더 봄이 기다려지는 거겠죠. 아, 근데 여기 중부지역에는 내일도 영하고 모레도 목요일도 영하 오 도예요. 예보상 영하 오 도면 칠 도, 기본 칠 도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금요일부터는 영 도, 영상 그렇게 되네요. 낮 기온도 십 도 이상, 영상 십 도 이상 되고, 그러니까 금요일부터는 이제 영하 날씨가 아니라는 날씨인데 비 소식이 있죠. 비 소식이 있는데 주말에 비 소식이 있는데, 아, 여기는 계속 흐림이에요. 내일부터. <laughs> 내일이 아니고 오늘 오후부터 계속 흐림인 거죠. 지금도 침침해요. 흐려서. 공기 질도 안 좋은 데다가 대기 질도 안 좋은 데다가 날도 흐리니까 해도 안 넘어갔는데 침침하네요. 해 넘어간 시간도 아닌데. 음, 그래서 아, 또 경칩이 또 삼월 오일인가 그렇더라고요. 경칩이. 그러면 우수경칩이 지나면 <laughs> 겨울잠 자던 개구리랑 그 겨울잠 자던 그 좀 안 좋은 그런 아이들 다 깨나는 시기라고 하죠. 아, 그런데 날씨는 정말 그 아이들이 나와서 살 수 있는 날씨가 될지 모르겠어요. 그렇게 포근하진 않을 것 같아요. 지금 날씨로 봐서는. 음, 그래도 절기상으로 삼월 오일이 경칩이더라고요. 근데 내일 모레가 삼, 삼월인데 삼월 되면 다육이 샤워도 시키고 물도 마음대로 주고 그럴 것 같았는데 지금 날씨로 봐서는 그렇지도 못할 것 같아요. 어찌 됐건 목요일 날이 영하 오 도, 칠 도 될 것 같으니까, 아, 목요일 지나면 목요일, 금요일부터는 영 도 그렇게 되니까 예보상 영하 일, 이 도 될지도 몰라요. <laughs> 사-, 실온도는. 그런데 아, 샤워를 좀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들도 지금 몇 달째 샤워를 못하고 있죠. 샤워를 못 시켜주고 있죠.
그래서 목요일, 금요일, 아, 어차피 날씨도 흐리고 그러는 날씨인데 그 시기에 그냥 샤워를 좀 한번 시켜줄까 한답니다. 아, 물을 안 굶기고 잘 <laughs> 주고 키우는 스타일인데 십이월 달, 일월, 일월 달에 물 줬더라고요. 일월 달에 소독하면서 물을 주고, 어, 이, 일월 이십 며칠 날인가 했던 것 같은데 이월 한 달 물을 못 먹었죠. 그러니까 하엽도 생기더라고요. 하엽이 잘 안 생기거든요. 물을 안 굶겨서 <laughs> 그런지. 근데 요즘 물이 고픈 표시도 있고 하엽도 생기고 그래요. 아이들 하엽도 생기고. 그러니까 내일 모레쯤에는 샤워를 한번 시켜볼까 생각 중이란답니다. 생각 중이랍니다. <laughs> 아, 이렇게 머리머리 하죠. <laughs> 요 아이 블랙 마디바 참 잘생겼었는데 아파서 저런 아픈 흔적이 저렇게 있네요. 아, 저게 여름 동안 가을 동안 다 하엽으로 져줄까요? 하엽으로 다 져주면 좋겠구만. <laughs> 그럼 예뻐질 것 같은데. <laughs> 아이, 아이, 청사초롱. 아, 청사초롱 참 깔끔하고 예뻐요. 음, 피부가 곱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고운 피부처럼 그렇게 예뻐요. 청사초롱. 아, 우리 케빈 카이저 절대 케빈 카이저 같지 않다는 요 변종 케빈 카이저가 생장점은 요렇게 예쁘게 나오네요. 조금만 똑 잘라서 다시 키우고 싶네. <laughs> 요 밑에 저 아이들 하엽 언제 진다는 거야. 요 위에 요만큼 <laughs> 적심해서 그 아이만 키우고 싶네요. 아이고, 어쩜 저렇게 입장이 저렇게 변이가 돼서 저렇게 몰라보는 케빈 카이저가 됐는지 알 수가 없죠. 요 먼디, 아, 먼디 요 색감만 아니면 그냥 로제트는 좀 예쁘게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, 아, 저 이상한 색감 때문에 예쁘지가 않아요. 먼디 참 예뻤던 아이인데. 체어맨 요 아이도 하엽 생기네요. 체어맨 자구를 몇 개를 땄는지 자구 따고 <laughs> 다시 심어준 체어맨 하엽 생기네요. 뿌리를 내리는 건가요? 제대로? 잡, 뿌리를 제대로 잡았는가? <laughs> 요 립스틱, 다른 분들 립스틱도 보면 예뻐요. 립스틱이 전 참 예뻐요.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립스틱이 음, 예뻐요.
건강하고 예쁘고 착하고 공간만 되면 립스틱을 몇 개 더 키우고 싶, 싶은 만큼 <laughs> 예쁘답니다. 슈퍼클론 <laughs> 잘 슈퍼클론하고 저하고 인연이 없는 것 같다고 했는데 이 아이는 그래도 새 뿌리 내려서 잘 크고 있네요. 처음에 올 때 뿌리 안 좋아서 커팅하고 심어줬다고 한 아이. 이 아이는 그래도 나름 그냥 정상적으로 잘 크고 있네요. 그냥 원종 슈퍼클론도 아니고 원예 슈퍼클론은 무슨 말일까요? 원예 슈퍼클론. <laughs> 올 때 이름을 그렇게 달고 와서 <laughs> 원예 슈퍼클론. 홍도, 홍도 이 아이도 예쁘죠? 홍도. 너는 뭐냐? 세라피스. 아, 이름이 다 지워졌네. 새로 써야 되겠네. 세라피스. 아, 이런 아이들. 이렇게 아메치스, 아메스트, 아메, 아메스트로? 아메스트로? 아메스트로 맞나요? 아메치스가 아니고 아메스트로? 네, 아메스트로 맞나봐요. 이제 이름도 봐도 몰라요. 봐도 헷갈려요. <laughs> 기억이 잘 안 나요. <laughs> 요 슈퍼 비엘라. 아, 자구를 일곱 개인가 달았던 슈퍼 비엘라. <laughs> 자구 다 뗀, 따내고 이렇게 식재해준 비엘라예요. 음, 언제 봐도 예쁜 보비스. <laughs> 음, 뭐 콜리, 콜리, 콜리 현재 이런 얼굴이네요. 나름 예뻐요. 음, 올리브 그린. 이 올리브 그린을 저는 달총님한테 들여온 아이인데 지금 이렇게 살짝 오렌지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. 올리브 그린 색감이 이렇게 나나 봐요. <laughs> 요 마리아 금무지 레, 레타, 이 레타 안지, 레타 안지. 요거 글씨 써준 분, 이거 이름 좀 정확히 영상 보시면 이름 좀 정확히 알려주세요. 글씨를 봐도 모르겠어. 레타 망지, 레타 안지. <laughs> 모르겠어요. 얼굴은 예쁘죠? 얼굴은 예뻐요. <laughs> 근데 이름을 잘 몰라보겠어요. 그리고 요 마블러스, 마블러스 뭐가 예쁜지는 모르겠지만 마블러스하고 저 올리브 그린하고 같은 급으로 드린 아이거든요. 근데 이 아이가 아팠죠. 여름에 많이 아파서 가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회생을 해서 회복을 해서 이렇게 살고 있답니다. 흔적이 보이시죠? <laughs> 근데 이 아이가 정상적으로 컸으면 어떻게 예뻐졌는지, 어떻게 예뻐질 아이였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올리브 그린하고 동급이에요. 이 아이도. <laughs> 어, 팡부채, 팡부채 B타입이라는 아이. 아, 예뻐요. 예쁘죠? 피부. 이렇게 아이들은 잘 살고 있답니다. 이제 좋은 계절 돼서 샤워도 좀 하고 물도 흠뻑 먹고 <laughs> 생기를 찾아서 이제 뿜뿜하고 살아, 살을 날이 가깝죠? 이렇게 주저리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또 이렇게 많이 됐네요. <laughs> 항상 감기, 호흡기 건강 조심하시고 <laughs> 행복한 일상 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